아무래도 썩 좋은 기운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3, 4월, 음력 3, 4월 정도에는 인재로 인해서 아마 나라에 좀 술렁거릴 정도로 큰 위기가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10월 정도에는 촛불 집회가 좀 일어나지 않을까. 옛날에 IMF 때처럼 그렇게 어려운 시기가 또 올 수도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예, 잘 지냈습니다.
네. 아, 요번에는 이제 워낙 뉴스 틀면 안 좋은 얘기만 나오니까
맞아요. 험악스러운 나라예요.
대한민국 어떻게 될까? 대한민국 한 국민으로서
<laughs> 예.
항상 이맘때쯤이면 이제 국운을 많이 여쭤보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천하장군 선생님께서 어떤 국운을 보셨는지.
2023년도 이제 계묘년에는 아무래도 썩 좋은 기운은 없는 것 같아요. 썩 좋은 기운은 없는 것 같고, 상반기 쪽으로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좀 있지 않을까. 내년 한 4월, 3월, 4월 달 정도에 어떻게 보면 인재라고도 하고, 인재로 보기가 쉽겠죠. 예, 3, 4월, 음력 3, 4월 정도에는 인재로 인해서 아마 나라에 좀 술렁거릴 정도로 큰 위기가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서민들이 많이 힘들어지겠죠. 그리고 이제 하반기 쪽으로도 10월 정도에는 촛불 집회가 좀 일어나지 않을까.
양력 10월이요.
음력 10월이죠.
음력 10월.
음력 10월이면 양력으로는 한 11월, 12월 정도 되겠죠. 내년 이윤달이 있다 보니까. 아무래도 이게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자꾸 이게 안정이 되지 않고 자꾸 들뜨는 시기가 지금 계속 되거든. 올해부터.
뭔가 어수선해요.
대선이 바뀌면서부터 안정이 좀 됐다가 자꾸 이렇게 지금 뭔가 하나로 인해서 자꾸 이렇게 일어나다 보니까 올해는 그냥 넘어가더라도 내년 가을이나 초겨울 정도에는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주식시장은 좀 어떨까요?
주식시장도 상반기 쪽으로는 조금 낫다고 봐요. 상반기는 조금 난데 중반으로 흘러가면서부터는 약간 좀 침체되는 분위기, 7, 8월 정도 되면서부터는 약간 침체기가 되지 않을까. 왜냐하면 나라가 어수선하면 아무래도 들쑥날쑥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침체가 될 것 같아요. 연초에는 좀 괜찮다가.
부동산은요, 선생님?
부동산은 지금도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, 사실은.
지금 뭐 거래량이 역대 최저다.
최저고 떨어질 만큼 떨어졌지만 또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집 매매라든가 이런 게 안 된다고 그래요. 그리고 지금 전국적으로가 서울 쪽도 그렇고 뉴스로 같은 거 보면 네 가구 중에 한 가구가 비어 있다고 그래요. 네, 전국적으로 네 가구 중에 한 가구가 좀 비어 있는 상태고, 그걸 좀 산란이 금리는 올라가고, 그래서 집의 매매라든가 땅 매매 이것도 사실은 내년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많이 그 시장, 네, 하락세가.
아, 계속 하락세가.
누가 선뜻 이율이 높으니까 선뜻 대주지는 않을 것 같고, 내년에는 매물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올해보다는 내년에.
아,
여태까지는 버텨오다가 내년에는 금리로 인해서 갚아야 될 돈이 있는데 지금 100만 원 기존에 100만 원 갚던 사람들이 200만 원을 가지고도 갚는 시국이다 보니까 내년에 되면 더 힘들어진다는 거지.
맞아요.
이게 엎치고 겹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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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내려놓고 밖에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운이라고 보기는 참 어렵고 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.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다가 전염병이 돌고 있는 상황이고, 그거에 또 한쪽에서는 전쟁통에 난리가 났고.
아, 선생님, 북한은요? 요즘 도발을 너무 강하게 도발해서 북한, <laughs>
아무래도 민감한 부분이죠. 이게 자꾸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어떤 시기만 되면 꼭 무슨 미사일을 쏘니 총을 쏘니 이런단 말이에요.
네.
그게 여태까지도 오던 관례였었고, 근데 올해 들어서는 좀 더 심했던 게 아닌가.
음,
근데 내년에 되면 조금 더 심해질 수 있어요.
음. 더요? 지금보다?
왜 그러냐면 옛날에도 그랬다시피 촛불 집회가 강해지면서 북이 잠잠해야 되는데 더 상승세를 타거든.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많습니다. 국운이라고 그러면 나라의 운을 얘기하는 건데, 전체적으로 통틀어서 우리 같은 이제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살아가야 되는 시점은 또 다를 수가 있어요. 국민은 좀 더 상세가 되는 거고, 나라 운은 또 한 그래도 업이 돼야 되는데, 여기서 업이 되지 않고 자꾸 주춤주춤 하다가 내려가는 추세가 되다 보면 옛날에 IMF 때처럼 그렇게 어려운 시기가 또 올 수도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